정신재활 프로그램. 생물학적 치료는 약물치료로 볼 수 있고 심리적 치료는 정신치료로 볼 수 있고 사회적 치료는 정신장애인의 기능과 사회적 적응력을 향상시키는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다. 중간거주지 프로그램. 병원에서 퇴원하여 가정으로 복귀하기 전에 시험적인 독립 거주를 함으로써 치료와 간호를 받는 과도기적 치료기관의 형태이다. 의료인의 감독을 받는다. 낮병원 프로그램. 정신질환으로 치료를 받으며 회복이 되었지만 당장 사회로 복귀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환자로 약물치료 유지와 단체 생활에 협조가 가능하며 재활치료를 받고자 하는 사람. 낮 시간 동안만 정신사회 재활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출퇴근 형식의 주간 재활 입원 치료이다. 낮병원. 입원 치료와 외래 치료의 중간 단계. 정신질환자의 증상이 호전된 후 사회 복귀를 위해 할 수 있는 중재 프로그램이다. 치매 환자에게 낮병원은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이 늘어난다. 사회기술훈련 프로그램. 환자에게 일상생활을 영위해 나가는데 필요한 기술을 익힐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사회에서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해 환자에게 결핍된 기술을 가르친다. 자존감 회복, 자기관리, 재발 방지, 협력적 관계 유지, 스트레스 관리를 한다. 사례관리. 다양한 문제와 함께 사회적 기능 수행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을 대상으로 기능 향상과 복지를 위해 지역사회 보호 서비스를 체계적이며 지속적으로 전달하는 데 목적을 둔 문제 해결 과정이다. 사례 관리의 등장 원인. 탈시설화, 서비스 욕구의 복잡화, 서비스 비용 절감, 서비스의 단편성, 사회적 지원 체계와 지원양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 증가. 거주지 재활 프로그램. 병원이나 시설에서 지내다가 퇴원한 환자에게 거주할 곳을 마련해주는 프로그램이다. 직업 재활 프로그램. 정신질환 당사자가 특별히 준비된 작업 환경에서 직업 적응, 직무 기능 향상 등 직업 재활 훈련을 받거나 직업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정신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직업을 갖지 못하는 이유는 체계적인 직업 재활 프로그램이 없기 때문이다. 가족 개입 프로그램. 환자의 증상과 약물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알려주고 환자를 도와주는 방법이다. 환자와 더불어 살면서 일어나는 문제의 해결과 의사소통 방법을 가르친다. 환자의 권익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 나머지 가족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도 포함한다. 자조 집단 프로그램. 정의. 퇴원 후 환자들이 모여 서로의 고통을 이해하고 경험을 공유한다. 목적. 구성원 간 상호 지원 활동과 환자 권리에 대한 주장. 단주 모임, 단도박 모임, 단약 모임이 그 예이다. 지역사회 정신건강의 이념과 개념.
지역사회 정신건강의 이념. 몸과 마음의 통합적 상태에서 자기 결정권을 행사한다는 인간 존엄성의 가치에 기반한다. 탈시설화와 최소한의 규제를 통한 인식의 전환이다. 정상화이며 사회통합의 개념이 있다. 지역사회 정신건강의 개념. 정신건강이라는 이름으로 지역사회에서 행해지는 모든 활동. 포괄적 통합적인 접근으로 지역사회 내 수행되는 모든 활동. 지역사회 정신건강운동이 발생하게 된 동기. 인간 존엄성 회복을 위해. 지역사회로의 복귀를 돕기 위해. 질병이 만성화되어 가는 경향을 줄이기 위해. 병원 치료의 장기화에 따른 문제점을 막기 위해. 지역사회 정신건강의 대상. 조현병, 양극성 정동장애, 알코올 중독자. 기질적 뇌증후군, 정신지체, 약물 중독, 인격장애. 모든 정신질환자가 포함된다고 보면 된다. 치료적 의사소통. 치료적 의사소통의 특징. 정보와 아이디어를 전달하는 그 이상일 뿐 아니라 규칙과 범위의 경계가 있다. 대상은 개인, 가족, 집단이다. 문제 중심적 대화이며 양식화되고 목적이 있다. 치료적 의사소통이 중요한 이유. 환자들은 비언어적 의사소통이 많고 자기 표현력이 약화되어 있다. 환자들은 느낌을 말 대신 행동으로 나타내고 간접적으로 표현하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이 환자의 이야기를 비판 없이 들어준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환자들이 남의 말을 귀담아 듣기보다 자기 생각에 몰입해 있기 때문이다. 치료적 의사소통은 대인관계를 증진시켜 환자 개인의 성장과 발달을 도모한다. 치료적 의사소통의 기법. 적극적 경청, 관심을 보이는 신체적 표현, 부연 설명, 명료화, 개방적 질문, 초점 맞추기, 반영, 접촉, 재진술, 침묵, 대화, 실마리 제시, 요약하기 등이 있다. 경청 혹은 공감. 의식적이고 의도적으로 타인에게 주의를 기울이는 기술이다. 객관적으로 공감하는 것이다. 개방적 질문. 예, 아니오가 아닌 환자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방법이다. 예를 들면, 당신은 입원 전과 유사한 불안한 상황에 처하게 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같은 것이다. 반영. 대상자가 나타낸 느낌이나 경험 내용을 다른 용어로 대상자에게 다시 표현하는 것이다. 느낌 반영. 말하자면 그 사람이 몹시 싫으신 모양이군요. 그 사람은 항상 당신이 죄책감을 느끼게 만드는군요. 그 사람이 당신을 야단칠 때 화가 나지만 그 때문에 마음이 풀리기도 한다는 말씀이군요. 죽고 싶을 만큼 힘이 드시는군요. 침묵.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들어만 주고 그 말에 대한 반응을 하지 않는다. 상대방이 계속해서 말할 수 있도록 한다. 눈은 상대방을 바라본다.
침묵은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준다. 환자의 감정을 언어화하도록 돕는다. 치료적 의사소통의 기법. 명료화. 대상자의 표현이 모호하고 불분명할 때 내용을 명확하게 해준다. 예를 들면 슬픔에 관해 애매모호하게 표현할 때 슬픈 감정이 일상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다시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라고 말하면 명료화가 되겠다. 요약. 대화가 끝난 다음 그동안 나눈 대화의 느낌과 사고들을 정리해주는 기술이다. 비치료적 의사소통. 안심. 문제가 있는 대상자에게 걱정할 이유가 없다고 사실에 근거하지 않고 말하는 것. 예를 들면 모든 게 잘 될 거예요 라고 말하는 것이다. 거절. 대상자의 생각 혹은 행동을 고려하지 않고 어떤 내용이든 받아들이지 않는 태도이다. 충고. 대상자보다 높은 위치에 있음을 암시한다. 남의 잘못을 타이른다. 방어. 대상자 또는 가족들이 직원이나 기관에 대해 하는 말을 막는 것이다. 폭력적인 환자에 대한 대처 및 간호. 건설적인 방법으로 에너지를 소모할 수 있는 활동을 하게 한다. 지역사회 정신건강증진사업, 보건소의 정신건강증진사업, 정신질환 예방, 정신건강증진사업의 기획 및 조정과 수행, 정신건강증진시설 간 연계 체계 구축, 위기 상황 시 타기관과의 연계, 지역사회 정신건강증진사업의 특성, 치료 및 예방, 정신건강증진을 포함한 포괄적인 서비스, 여러 전문 인력 간의 팀 접근, 지역사회 정신건강증진사업의 필요성, 경제적 부담 증가, 질병 예방과 건강 증진 필요, 퇴원 후 사회 적응을 위한 준비 요구, 입원 가능한 병상 수에 비해 환자 수가 많다. 정신질환 유병률 증가, 정신건강의 예방, 일 차 예방. 질환이 발생하기 전에 유해한 상황을 없앰으로써 정신장애 발생을 감소시킨다. 직장인 스트레스 대처 프로그램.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정신질환의 원인 및 치료에 대한 교육 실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의 가정폭력 상담 홍보. 정신건강증진시설의 종류와 그 활용 방법에 대한 홍보. 지역 주민 대상 정신질환자 인식 개선 캠페인. 이 차 예방. 정신장애의 기간을 감소시킨다. 우울증 조기검진 사업. 정신건강의학과적 응급진료 또는 응급상담 서비스. 치매 선별검사. 청소년 대상 정신건강 선별검사. 정신질환자 조기 발견과 치료 의뢰. 삼 차 예방. 정신장애의 결과로 생긴 잔여 결함의 발생률 감소. 재활계획은 진단 시에 한다. 사회 적응을 위한 각종 훈련과 생활지도. 퇴원 환자 대상으로 약물 교육 등 추후 간호.
알코올 중독자의 사회복귀 프로그램, 중증 장애인의 직업재활 훈련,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설치. 보건복지부 장관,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은 소관 정신건강증진사업 등의 제공 및 연계 사업을 전문적으로 수행하기 위하여 정신건강복지센터를 설치 운영할 수 있다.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설치를 위한 재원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부담한다. 정신건강복지센터 이용 대상자. 하루 종일 기분이 처지고 잠들기 어렵고 모든 활동에 대한 흥미가 감소된 사람. 일 년 전 배우자와 사별한 사람으로 잠들기 어렵고 자다가 자주 깨는 등의 수면장애가 있는 사람. 정신건강간호사업의 추진 방향. 정신질환에 대한 인식 개선 및 정신질환자 권익 증진. 지역사회 중심의 통합적 정신건강증진 서비스 제공. 아동 청소년 정신건강 조기 검진 및 중재. 정신건강증진시설의 치료, 보호 및 재활 과정의 개선. 정신건강간호사업 기반 구축. 정신건강증진시설, 정신의료기관, 정신요양시설, 정신재활시설이 있다. 지역사회간호 요원 및 활동. 지역사회 간호조무사의 역할. 지역 주민들의 요구를 알아낸다. 응급처치 및 시범교육 시 조력한다. 전반적인 보건사업 계획 및 실천에 협조한다. 간호사의 지시 감독하에 업무를 수행한다. 불만을 호소할 때 인내심을 가지고 끝까지 경청한다. 보건요원이 담당한 지역의 지리, 사회적 환경, 통계적 특성을 잘 알아야 하는 이유는 그 지역사회가 가진 문제점을 파악하기 위해서이다. 가정방문. 가정방문의 목적. 지역사회 간호 활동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다. 간호 대상자에게 효과가 큰 업무이다. 상황에 가장 적합한 실제적이며 효율적인 보건교육을 실시할 수 있는 방법이다. 가족을 단위로 한 건강관리를 하기 위함이다. 가정방문의 장점 및 단점. 장점. 가족의 환경 상태나 실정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한다. 가족의 환경, 교육 정도, 생활 수준, 경제 상황, 위생 습관 등을 직접 관찰할 수 있다. 거동 불능자나 왕래가 불편한 사람들에게도 간호를 제공할 수 있다. 포괄적이고 효율적인 간호 관리를 한다. 단점. 같은 문제를 가진 다른 사람과 경험담을 나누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적다. 가장 큰 단점이다. 비용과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많은 인력이 요구된다. 간호 제공 시 건강관리실의 물품이나 기구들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한다. 가정 방문의 우선순위. 전염성보다 비전염성 우선. 개인보다 집단 우선. 문제 있는 대상 우선.
만성보다 급성 질환 우선. 신환자와 구환자 간에는 신환자 우선. 전염을 고려한 가정 방문의 우선순위. 신생아 미숙아, 임산부, 학령전 아동, 학동기 아동, 성병 환자, 결핵 환자, 간호조무사의 가정 방문. 보건간호사의 지시 감독에 따라 계획된 가정을 방문. 가족 전체 건강지도. 환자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교육 정도, 위생시설, 건강상태, 정서상태, 경제적 상태 등을 관찰하여 실정에 맞는 서비스 제공. 간호요구가 있는 대상자를 방문하기 전에 해야 할 일. 방문 대상자를 이해하기 위해 대상자와 관련된 기록과 보고서 등을 검토한다. 방문 대상자에게 미리 연락하여 방문 날짜와 시간을 정한다. 물품을 준비하여 방문 가방을 정리정돈한다. 방문 대상자가 사는 곳까지의 교통수단을 점검한다. 가정 방문의 요령. 대상자의 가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한다. 가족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태도를 가진다. 가족의 건강 요구에 일치되는 가정 방문이 되도록 한다. 한 번 방문에 적당한 양의 내용을 지도한다. 방문 후 처리. 간호 내용 즉 간호활동 내용, 대상자의 태도, 고려해야 할 문제점, 다음 방문 예정 일자 등을 기록한다. 환자의 반응이나 추후 관리 사항을 기록한다. 방문 활동에 대한 평가. 환자의 수행 과정 감시. 보건간호 사업에서 기록 및 보고가 필요한 이유. 사업의 계획 진행 성과를 분석하고 재계획 시 중복을 피하기 위함이다. 보건간호 기록의 목적. 환자 및 가족에게 계속적인 간호를 제공하기 위함이다. 건강관리실 운영. 건강관리실의 설치 장소. 교통이 편리한 곳. 대상자들의 편의를 위해 아래층에 설치한다. 건강관리실의 종류. 결핵관리실, 성병관리실, 뇌전증 환자 집단을 위한 건강관리실. 건강관리실의 장점. 보건소 내 건강관리실은 같은 문제를 갖고 있는 대상자들끼리 교류 가능.